아,
아이, 아 진짜
어.
잠시만, 내 오른쪽 위에 사회적 상호작용이 떴어.
사회적 상호작용.
사람이
다이아가 있어도 다이아가 있어도 좋은 게 없는데?
사람이 안 보이네. 오.
야, 방금 에비 형님 봤어.
나 한 칸 칸이 어? 너무 아파.
좋아, 나 물양동이랑 용암양동이를 구했어.
세상에.
어. 좋아.
설치가 안 되네.
여기 아마 스폰지점이라고 할 거야.
저희는 왜 이러는 걸까요?
어, 부릉부릉.
아, 이거 차, 이거 차.
야, 서라, 서라. 저거 쳐, 저거 쳐.
어, 잠시만. 사탕수수가 있잖아. 이거 키워야지, 그러면.
어, 어, 야!
하나 있어요.
잠깐만, 근데 우리 엔더도 엔더.
어, 씨발!
오! 오! 팬텀! 팬텀!
어, 씨, 내 앞에서 팬텀이 스폰됐어. 아, 팬텀! 어, 살았죠?
까비.
까비?
아, 바로 앞에 netherite 있었는데.
아, 말고. 아, 가루는 미친!
어떤 거요?
까비는 이 자식이.
안 되지, 안 되지.
이거 낚싯대 하나 더 있어.
유목이다.
낚싯대 가져가.
사랑스럽게 지켜줘야지.
데려가면 안 돼?
어, 젠장.
썩.
아니 잠, 잠시 마우스 눌러, 눌러두고 있었는데.
이거 와보실래요?
얼마나 겠지? 많이 겠네.
이거
어, 가로눈!
아니 진짜 보안 시스템이.
보안 시스템 이렇게 강력하다니.
내 엉덩이가 제일 큰 보안이었다.
이건 낚시터를.
아, 너 여기 블록 한 개 썩해놨냐?
나 뭔가 이상한데 돌이 안 들어와. 아닌가?
십육에 이백팔십.
너 뒤에 사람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길 바래.
아야, 돌이 안 들어와.
저, 저 뒤에 있어요, 뒤에.
아, 너 왜 돌이 안 들어오냐 이거?
아까 뒤를 보라고. 뒤에 사람 있는지를 보라고.
이게 없어.
가다 가다.
뭐야 이거?
어, 어, 란민니 이거 진동부터 지린다 이거.
네, 처음부터 누가 해킹했어?
아이씨.
음, 보안이 아주 그냥. 야, 보안이 아주 그냥 시스루인데?
하지 말해봐.
아. 아.
알아, 이 새끼는 마이크 백으로 키워야 돼. 이백으로 키워야 돼.
그러니까 알아.
아.
아, 알아 그냥 아랫도리
아.
아이 씨발잖아. 어머 어머 얘는
비실이는 퉁퉁이의 거친 숨결, 비실이는 퉁퉁이의 거친 숨결을 저돌적으로 비실이에게 다가오는 저돌적으로 비실이에게 다가오는 퉁퉁이의 입술.
A few moments later.
뛰어도 할 거야.
아니 마인크래프트 뭐야 이거.
옥님.
와 알아서 다.
오 쉣.
옥님 <laughs> 저랑 같이 해주실래요? 일로 마리아 마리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현님, 현님, 우시아가 또 깨부셨어.
어?
아이 씨발 요새는 왜 이떠고야 이 개.
국건이 서 계시는구만.
아니 너무 국거리인데 이거?
안돼 마리아. 안돼 안돼 살려줘.
뭐야 뭔
나, 나 꺼내줘. 나 꺼내줘. 나 꺼내줘. 나 꺼내줘. 나 꺼내줘. 꺼내달라고 붙지 말고 씨발. 어이 발고로라도 살아.
You have given up your.
아이고. 형님 사랑을 쟁취하겠습니다.
너 왜 거리가 안 나와요?
야 병신아. 살려준 보람이 없잖아.
아이고.
아무도 꺼내줄라 하지 않아.
아무도 집으려고 하지 않아.
그니까 씨발 다 보기만 해 씨발. 저, 저 새끼들 뭐하지 지켜보고 있어 씨발.
야, 야, 야 들어가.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너 이거.
No. No.
이거 너 이거 너 이거 너 이거 너 열어 열어 열어.
No.
오케이.
너 지금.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어, 형님 일로 와보실래요? 여기 여기 엔케팔리 박스.
여기 엔키발리스 여기 엔키발리스.
얼마임?
여기 심지어 팔 팔천 원 팔천 원.
아이 존나 싼데.
올려 올려 올려.
잠깐만 이, 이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하지마 하지마. 우리 아니 조그만한 거 가지고 무서워하기는.
개구리 사운드 들리잖아.
아 진짜.
개쫄부새끼.
쪼매난 거 가지고.
아이씨 우시아 왜 쪼꼬치 같은.
야, 야, 야.
어, 저쪽에 하나 더 있다.
내, 내 실험 제가 도착했구만.
나나, 나나.
저기 다음에 어떻게 할지 정말 궁금했거든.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잠깐만,
나도 나도 실험이 궁금해.
아, 따라, 아, 따라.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죽였다.
저는 그저 이 박물관의 전시품의 하나일 뿐.
너 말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주도권은 내가 갖고 있다고.
이걸 끝이야 이거.
여기가 세 개, 셋이네.
어, 여기 진짜 말고요. 진짜 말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이거.
얘 만져.
그니까. 야, 아직 놓지 말아봐. 아직 놓지 말아. 어? 아니 그 아니요?
뭐라고?
오케이.
어이가 없네 진짜.
일로. 일로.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오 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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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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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씨.
이거 이거 내가 아래로 아래 연결해서 그리려는데.
개새끼야.
씨발 우시아가 이상한.
야, 눈 가져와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눈 갈라졌잖아.
야, 눈 어때 어떡해.
아, 개새끼들 안 꺼져. 씨발 안 꺼져.
그러지 말라고 이거.
그만.
안녕하세요.
저거 얼굴 뭐야? 아 씨발 저거 얼굴
얼굴
계속
빰빰빰빰빰빰 빰빰 빰빰빰빰빰.
아니 저 파츠별로 따로 움직이는 게 존나 웃기네 진짜.
안돼.
아니 또 저거 바지로 만들고 있잖아. 고양이 또 생기잖아 저거.
지금 고양이 존나 웃기네. 고양이
고양이 방. 만들잖아 미로 미를.
아니 이거 아야오가 나라니까. 이거 아야오가 본체야.
아야오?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야오가 아니야. 아따만 말하고.
아니 아야오라고. 지워. 그러지 마요. 아 고양이 지워 이거.
이거 한다고 씨발려나.
저 빨리 치워줘.
이거 입술 지워 이거 얼굴.
저 청거스 존나 웃기네 저거.
아 이거 빨리 지우라고. 어, 갑자기 화질이 왜 이렇게 구려졌어?
아니 저 청거스 진짜 씨발.
안 돼.
안돼.
어.
어 씨발.
안돼.
아니 그래도 다행이다. 개소리 진짜 다행이야.
아 청거스 진짜
아니 너무 무서워요 아래.
야 내 카, 카멜리아 카멜리아 타에다가 이상하게 타지 마 씨발.
카멜리아 씨.
카멜리아 왜 있다고. 야 카멜리아 왜 있다고 그랬어. 야.
그럼 이제 알려드려도 되겠네요. 짜잔! 다시 속으신 거예요? 어라? 짜잔! 응? 몰랐어? <laughs> 어디 보자. <laughs> 음.